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새벽예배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21장, 새 찬송가 321장, 통일 찬송가 351장 우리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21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20장입니다. 창세기 20장. 창세기 20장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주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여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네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너와 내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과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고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말씀으로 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이제 다시 한번 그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임으로 인해서 일어난 사건이 다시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이전에 이러한 일을 겪었었죠. 창세기 12장에 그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하나님이 언약하신 그 가나안 땅에 도착하지만 여러 가지 환경에 휩쓸리면서 애굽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이때 사래의 미모로 인해서 자신의 해를 입을 것을 두려워하면서 자신의 아내를 누이다, 자기 여동생이다 라고 속이게 되죠. 하지만 그때는 그나마 아브라함의 행동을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자신 고향 땅을 떠나서 먼 이방 땅에 왔기 때문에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고 또 여러 가지 환경들의 변화로 인해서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또 자신이 신앙적으로 성숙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도 예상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마음이 흔들려서 이렇게 그런 이야기들을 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또 사래가 그 당시에는 그래도 나이가 좀 있었지만 미모가 뛰어나서 그렇게 행동할 것이다 라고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20장은 여러 가지 정황을 놓고 보면 좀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미 12장에서 이러한 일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러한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17장 이 앞에서 17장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확증하면서 자신의 이름도 바꾸고 또 온 가족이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그 언약을 확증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아내 사래는 20장에 와서는 거의 나이가 적어도 90 이상은 됐을 거라는 거죠. 이전의 잘못과 이제 성숙했을 아브라함의 신앙을 생각해 봤을 때, 또 사래의 그 상황을 생각해 봤을 때 이해가 되지 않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아브라함보다는 하나님의 그 모습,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는 그 모습에 더 눈이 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있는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계속해서 언약해 주시고 여러 가지 증거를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잘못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보면 포기할 만도 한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데려간 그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서 그가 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경고하시죠. 여기서 한 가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7절입니다. 7절에 보면 아브라함을 그는 선지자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선지자라는 단어, 히브리어로는 나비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는 예언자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를 뜻하기도 합니다. 이후에 그 많은 예언자, 선지자들이 나오면서 이 나비라는 단어가 쓰이는데 이 단어가 아브라함에게 가장 먼저 쓰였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최초의 선지자였다라는 것이죠. 비록 그가 실수하고 잘못하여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끝까지 신뢰하시고 또 그를 선지자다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구약의 그 아브라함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후 다윗, 베드로, 사도 바울 등 하나님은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보이시고 또 하나님을 따르는 그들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하나님의 그 보냄 받은 자로 사용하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새벽 이 말씀을 읽고 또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 역시 하나님의 보냄 받은 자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비록 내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있지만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아들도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우리 가운데 있고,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을 받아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그 보냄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보냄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보내심 받은 자들로서 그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읽은 말씀 17절을 다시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0장 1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아멘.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하자 그 아비멜렉의 가정에 닫혔던 태문이 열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냄 받은 자는 단지 하나님의 그 축복을 이 땅에서 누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 축복, 내가 받은 축복, 내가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 땅에 나타내고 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냄받은 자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임을 기억하는 동시에 또 우리가 이 은혜를 전하는 하나님의 보냄받은 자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받은 축복을 전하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전하여서 여러 가지 막힌 문제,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리고 전하고 또 여러 문제가 해결되도록 함께 기도하고 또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을 통해 아비멜렉의 그 가정이 축복이 임한 것처럼 지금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축복이 전해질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하나님의 그 보냄 받은 자들로서 그 축복의 통로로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20장, 찬송가 320장, 통일찬송가 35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우리가 찬양하시겠습니다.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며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으로 하나님의 보냄받은 자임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내가 우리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그 아비멜렉의 가족을 축복했듯이 지금 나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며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그 사명이 맡은 자임을 항상 기억하고 그 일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 이 땅 가운데 정말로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 여러 가지 세상의 이들로 어렵고 힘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전하고 그 구원의 소식을 전하며 하나님의 그 기쁨을 나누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새벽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실 때 무엇보다 내가 하나님의 보냄받은 자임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축복을 전하고 하나님의 그 축복을 나누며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소식을 나타내며 나아갈 수 있는